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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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이 거리, 서울 밤거리, 이 추억에 잠긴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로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한잔하십시오. 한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음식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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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마트 트레이더스 뿌세기. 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한번 장을 한번 보러 갔는데 먹을 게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영상에 보시면 과연 어떤 맛있는 것들이 있는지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초밥과 꼬막무침 되겠습니다. 여기에 한번 신나게 한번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의의 의식을 다지기 전에 먼저 속을 위장을 달래기 위해 소맥을 한 잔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제이 탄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술 한 잔 한쇼. 요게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요걸로 소맥잔을 한번 해주, 해달라고, 그리고 요걸로 유용하게 방송을 하라는 우리 구독자님 꽃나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참, 이런 저한테도 이렇게 어, 선물도 들어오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우리 꽃나리님이 주신 요 술 한잔 한쇼 소맥잔으로 한번 신나게 한번 스타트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Let it go! 맥주. 아, 좋죠. 자, 여러분들 잔 채우시고 한번 한쇼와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잔 한쇼가 올리겠습니다. 한쇼! 한잔 하십시오. 팽! 술 한잔 한쇼. Come on! Come on!
아, 좋네. 저희 채널 로고입니다. 채널 로고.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 구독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먼저 먹어볼 음식은 감성돔과 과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참돔. 제가 원래 거제도 가서 참돔을 먹기로 했었는데 참돔이 자연산으로 아직 안 잡힌다 그래서 못 먹고 감성돔을 먹어봤잖아요. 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참돔 초밥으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초밥 간장에 찍어서. 음, 음, 음. 솔직히 리뷰를 해드릴게요. 급이 다르다. 간이 잘 돼 있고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생선 자체에 대해서는 조금의 비린 맛은 있습니다. 감성돔하고는 어, 그 오만 원, 자연산 오만 원짜리 먹었던 감성돔하고의 감히 절대적으로 비교할 맛은 아닙니다. 그 대신 야들야들하긴 하다. 먹을만 하다. 가격 대비 가성비 치고는 괜찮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절대 자연산하고는 비비지 마십시오. 자, 우리 또 꽃나리님, 구독자 꽃나리님 감사합니다. 소맥 한 잔 더 마시겠습니다. 좋다, 좋아. 자, 여러분들 잔 채우시고 한잔 하십시오. 자, 아, 자, 요 붉은 연어 노래지가 음, 음, 음. 일반 연어 맛보다 요 빨간색 연어가 뭔가 새콤한 맛이 나요. 맛있습니다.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아, 음.
자, 우리 꽃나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계속 촬영에 쓰겠습니다. 오케이. 요거 잔, 잔 빼고 이제 마실게요. 음. 왜냐면 위험하니까. 유리니까 하나밖에 없어요. 깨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요 광어와 연어를 두 개를 싸가지고 한 잔 먹어볼게요. 두 개. 요렇게. 후, 후, 후. 음. 음. 라꼬, 라꼬. 음. 음. 그냥 연어, 생연어. 여기에 에스지, 에스지 와사비 살짝 올려가지고, 요렇게 해서 살짝 찍어가. 음. 음. 오이시. 음. 야, 연어 맛있다. 연어 맛있어. 오케이. 한잔 해봅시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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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아, 좋다. 저도 이거 소주를 지금 한 며칠이야? 며칠? 한 오 일 만에 마시나? 한 오 일 정도, 오 일 정도 만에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운동도 하고 건강해야 돼요. 음, 음. 꿀팁, 꿀팁, 꿀팁. 초밥은, 여러분들, 초밥은 두 개씩 드셔야 되네요. 음. 자. <laughs> 참돔. 참돔 일부러 아껴놨습니다. 그래. 음. 와사비.
그 전에 밥 준비했죠. 꼬막 비빔밥. 자, 이렇게 해서 비빔밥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꼬막 쭉 넣어주고, 기름 살짝 넣고, 김가루, 자, 요, 요 정도 넣고 아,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막 비벼볼게요. 그냥 무조건 맛있어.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야, 이거 다 넣어도 되겠다. 빨간 고추 빼고 싹 넣어가지고 전부 다 비벼. 아, 이 들기름 넣고 김가루 넣고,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이미 무슨 대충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어떤 맛일지, 어떤 맛이 상상이 될 겁니다. 이거는, 이건 뭐 감히 어느 누구도 자타공인 뭐 언급할 수 없는 그런 맛이죠. 싹 비벼가지고 맛있게 비벼가 알 수 없는 그런 맛이야. 알 수 있는, 알 수 없는 맛이고 알 수 있는 맛이 있는 요, 요 자리에 이렇게 따라서. 음. 와. 맞아. 무선 마이크로 바꾸다 보니까 좀 시행착오가 지금 아직 있어요. 지금 처음 쓰는 거라 가지고. 아우, 죄송합니다. 아무튼 죄송합니다. 자, 서울의 밤 지금 두 잔 마셨는데, 두 잔 마셨는데 한 요 정도 마셨어요. 요 잔, 양주 스트레이트 잔 치우고 마시겠습니다. 음. 아, 근데 이거는 고급 술이다, 확실히. 저 고급적인 맛이 나긴 하네요, 진짜로. 아, 아우, 진해, 진해. 아우, 녹진해. 아우, 맛있어. 괜찮아요. 드셔보세요. 일단 우리 서울의 밤, 밤에 한번 적셔보십시오. 남산타워 한번 가야죠. 예, 한잔 하십시오. 컴온! 아, 아, 이제 서울의 밤의 느낌이 나네. 서, 서울 밤거리, 이 추억에 잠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예. 자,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막잔 남겨놓고 요 막잔 남겨놨습니다. 서울의밤. 한 잔 먹고 끝내려고 하는데 뭔가 좀 아쉽네. 서울의밤 하니까 서울의밤 부른 그 있, 있지 않습니까? 그 서울의밤 김건모, 김건모. 음. 제가 김건모 노래가 아, 이게 이십오 도니까 소주도 한 병 마셨고 조금 막 약간 취하는데 그 신돌이 옆에 있고 하니까 오랜만에 같이 노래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 이 노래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놓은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laughs> 여러분, 고음 올라가는 거 보였어요? 고음? 고음 그 사 옥타브. 야, 진짜. 이게 안 들리셨다면 여러분들 이거 핸드폰 음량 체크하셔야 됩니다. 와, 해보신데. 자, 여러분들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한쇼가 막잔 올리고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요 오늘 트레스 장을 너무 오버페이스를 해가지고 아마 감바스나 뭐, 뭐, 이게 올라올 것 같아요. 올라올 것 같으니까 기대해 주시고 아무튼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쇼 한잔하십시오. Thank you very. 구독과 좋아요까지 필요 없어요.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